미래의 전기차 충전소는 어떤 모습일까요? 로봇, 태양광, 이동 충전기 모습을 갖추고 있을까요? 전기차 충전은 사람들이 EV로의 전환을 고려하는 큰 요인 중에 하나죠. 미국에서는 약 5만 개의 공공 충전소에서 충전할 수 있는데요. 콕스 오토모티브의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전기 자동차의 판매는 여전히 작은 비율, 연간 약 5%에 불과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는 향후 10년 동안 급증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죠. 연방 전기 자동차 세금 공제와 주 및 지방 인센티브는 전기 자동차를 홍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결국 더 많은 공공 충전소의 비전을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작동 방식은 간단하고 효과적입니다. EV 운전자가 주차장에 주차하고 앱을 통해 차량 위치를 탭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바퀴가 달린 냉장고 크기의 배터리와 유사한 충전 로봇인 Ziggy가 전기차가 주차한 장소로 이동을 하는 것이죠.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윌리엄 손다이크의 도서 현금의 재발견의 책에는 총 수익 실적이 7배나 앞서는 역발상 CEO 8명을 소개하는데요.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저명한 투자자 필 피셔는 기업을 식당에 비유했습니다. 요리법, 가격, 분위기로 비유되는 정책과 의사결정이 계속 이어지면 특정 고객군이 저절로 선별됩니다. CEO들이 운영하는 식당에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에 공감하는 장기적인 성향의 고객 또는 주주들이 몰려듭니다. 윌리엄 손다이크는 하버드 MBA 학생들의 도움을 받아 주식시장 상대 성과 측면에서 GE의 잭 웰치를 가볍게 누르는 사례를 찾았습니다. 잭 웰치를 모두 압도하는 사례는 불과 7개뿐이었습니다. 이 탁월한 CEO들은 월마트의 샘 월턴이나 사우스웨스트 항공의 허브 켈러허 같은 카리스마도 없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나 마크 저커버그 같은 마케팅 기술 또는 기술 분야의 천재도 아니었습니다. 평균적으로 S&P 500보다 총 수익이 20배 이상 높았고 경쟁사들에 비해서는 7배 이상 앞서 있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부정적인 뉴스가 칵테일 마냥 섞여있던 1974년에서 1982년 8년 동안 심각한 인플레이션, 두 번의 경기 불황과 약세장, 18%에 이르는 금리, 3배 높은 기름값, 100년 만에 첫 미국 대통령 사임이 있었습니다. 역발상 CEO들은 모두 이 시기에 가장 활발히 움직였습니다. 모두가 대규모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가동하거나 대규모 기업 인수전에 나섰습니다. 워런 버핏의 표현을 빌리자면 경쟁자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그들은 탐욕스러웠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중 텔레다인을 키워낸 헨리 싱클턴을 살펴보겠습니다. 텔레다인의 전략은 네 가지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텔레다인의 규모를 키우기 위한 기업 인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분권화를 통해 조직을 운영했고요. 다음으로는 우직한 현금 흐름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사주를 공개 매입했습니다. 그는 1960년 텔레다인을 설립했습니다. 작은 전기회사 세 곳을 인수해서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사업 초기 싱글턴은 차익거래 기회를 충분히 활용해서 다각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습니다. 1961년부터 1969년까지 싱글턴은 무려 130개 기업을 인수했습니다. 항공전자에서 특수강, 보험회사까지 다양한 산업에 걸쳐 있었습니다. 실적이 바닥을 찍은 기업은 피했고 해당 시장을 지배하는 사업자로 수익성이 좋으면서 성장하는 기업에 중점을 뒀습니다. 싱글턴은 기업 인수 경험을 제대로 익혔습니다. 이 시점에 텔레다인의 주가 수익 배수가 낮아졌습니다. 더 이상 자사주가 인수용으로 제공하기에 매력이 없어졌음을 알아챘습니다. 이 당시 많은 대기업 경영자들은 본사 주도형 경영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그들은 본사 직원을 잔뜩 뽑았고 부사장들과 기획부서로 기업을 가득 채웠죠. 하지만 싱글턴은 극단적인 분권화를 강조했습니다. 그 당시 유행하던 통합과 시너지는 멀리했던 거죠. 전체 직원 수 4만 명 중 본사 직원 수는 50명도 안 되었습니다. 가능한 한 최하 말단 조직에까지 성과와 운영상 권한을 넘겼습니다. 사내 정치가 필요 없었던 거죠. 싱글턴은 당시 월스트리트에서 사랑받던 순이익을 무시하고 잉여 현금 흐름을 최적화하는 쪽으로 회사를 운영했죠. 텔레다인이 이익률을 빠르게 개선하면서 운영하는 비용은 확 줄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대규모 현금이 창출됐죠. 평균 수익률이 20% 이상이었습니다. 이렇게 현금이 본사로 들어오면 싱글턴이 배분을 책임졌습니다. 저명한 벤처 투자자인 아서록에게 전화를 걸어 싱글턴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서, 생각해보니 우리 주식은 너무 저렴하군요. 공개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했으면 합니다. 록은 잠시 생각한 후에 좋은 생각입니다 라고 답했죠. 1972년에 시작한 자사주 공개 매입은 12년 동안 이어져 발행 주식의 90%나 사들였습니다. 배당보다는 자사주 매입이 더욱 절세 효과가 크기 때문이었죠. 자사주 공개 매수로 연평균 수익률 42%의 수익을 텔레다인 주주들에게 안겨주었습니다. 1963년에 헨리 싱글턴에게 1달러를 투자했다면 1990년에는 그 돈이 181달러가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현재 시장을 볼까요? S&P 500은 금리 인상 우려로 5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월스트리트 트레이더들의 생각은 매파적 성향의 연방준비제도가 치솟는 인플레이션에 맞서기 위해 더욱 타이트한 금융 환경이 결정될 것이라고 합니다. 골드만삭스의 크리스티안 밀러 그리스만 포트폴리오 매니저는 향후 몇 개월 동안 주식시장은 불안정할 것이며 주가 하락의 위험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고용부는 지난달 31만 5천 개의 일자리를 추가했다고 했습니다. 여전히 견조하다는 최근 조짐으로 인해서 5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지금 전기차 시장은 어떤가요? 포드의 미국 판매는 강력한 EV 수요에 따라서 8월에 27%나 증가했습니다. 인플레 감소법으로 도요타는 미국 배터리 공장에 3.8 billion 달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제조업체 파나소닉은 도요타와 PPES, 프라임 플래닛 에너지 앤 솔루션 합작 투자를 통해서 노스캐롤라이나주 리버티 공장의 파트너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리버티 공장에 대한 더 높은 투자는 최근 미국 인플레이션 감소법이 통과된 이후에 이루어졌습니다. 테슬라는 미국에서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개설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아닌 EV 소유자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새로운 슈퍼차저 멤버십을 개발하고 있죠. 연말까지 준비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를 개방하면 연방기금의 요구사항을 따르게 되는 것이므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테슬라는 캐나다의 첨단 제조시설을 확보하기 위해 계속 조사하고 있는데요. 지난 6개월 동안 캐나다 정부와 4번의 소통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혁신, 과학 및 경제개발 장관 프랑수아 필립 샴페인은 8월에 테슬라 매장을 방문했습니다. 테슬라의 중국 자동차 판매는 8월에 7만 7천 대에 이를 것이라고 중국 자동차 협회 CPCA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여 보도했습니다. CPCA의 추이 동수이 사무총장은 테슬라의 가동률이 계속 상승함에 따라서 부품 공급에 잠시 압박을 받았지만 7월 말 이후에 생산이 강세를 보였다라고 말했습니다. 자세한 숫자를 제공한 것은 아닌데요. 이것이 정확하다면 테슬라의 8월 중국산 자동차 판매량은 7월에 28,217대에서 173%나 증가했음을 의미합니다. 테슬라는 대규모로 확장하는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테슬라 기업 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정부와 함께, 제휴 기업과 함께 말이죠. 테슬라라는 식당은 어떠신가요? 함께 고객이 되어보고 싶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